여러분 안녕하세요. 슈가예요. 오늘은 저 많이 보고 싶었죠? 애교 뿡뿡. 그래서 오늘은 제가 특별히 어디 있어? 제 방에서 제가 으쌰 제가 스태킹 하는 것을 보여드릴 거예요. 어떻게 보여주지? <laughs> 가 문제인데 이렇게 보여드리면 되죠. 빨리 해볼게요. 일단 오늘의 준비물 뿅! 바로 이 스택킹 컵입니다. 스택킹컵 영상입니다. 이게 필요하겠죠? 그러면 시작해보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뿅뿅 꼭 개봉! 개봉! 으쌰 개봉! 박수! 하나가 안 나와. 오, 신기하게 생겼는데? 저 이거 처음 해보는 게 아니라서요. 제가 조금 못한다고 막 그렇게 하지는 않았으면 좋겠어요. 화면 옮기죠. 다 보이시나요? 그러면 해볼게요. 저 보이나? 그러면 첫 번째는 제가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는 이게 세 개가 있잖아요. 이렇게 이렇게 쌓으면 된답니다. 그러면 이것도 이렇게 똑같이 하면 되겠죠? 이거 3, 6, 3은 3개를 오른손에 2개를 왼손에 이렇게 하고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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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쌓는 겁니다. 안 보이네요. 이렇게 쌓는 거예요. 이렇게 쌓는 겁니다. 내릴 때는 이렇게 하고 이렇게 이렇게 하면 됩니다. 그럼 시작해보죠. 으쌰! 이 실력을 보여주겠어. 시작! 근데 저 잘은 못해요. 느리게 보여주시는 거예요. 그리고 사이클이라는 게 이거는 계속 이어야 돼요. 응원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거는 쌓기 방식이 좀 어려워요. 가운데부터 해서 되는 것 같은데. 보이시나요, 여러분? 한 손은 이렇게 하고 이렇게 이렇게 해서 이렇게 옆으로 내리는 겁니다. 그리고 여기 전체를 짚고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하면 363으로 다시 돌아옵니다. 그러면 안녕. 너무 아쉽지만 여러분들 오늘 너무 아쉽죠. 이렇게 목까지 찾아왔는데 이렇게 돼가지고 너무 아쉬웁니다. 저도 알아요. 이렇게. 그러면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바이바이. 슈가 쟤 뭐라는 거냐? 다시 돌아올 거면서. 흥. 뭔 소리야? 그럼 안녕. 잠시만. 그럼 안녕 여러분. 구독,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 동영상이 너무 짧아도 괜찮아요. 그럼 빠이빠이. 4분 40초입니다.